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야, 인천 좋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곳은 인천 송도 컨벤시아 제사 홀 포레스텔라의 단독 콘서트 현장입니다. 인천 소리 질러! 와, 지금 이곳 현장은 와, 거의 뭐 난리가 났습니다. 국민 가수로서 거듭나고 있는 포레스텔라 분들의 단독 콘서트 현장인데요. 아, 뭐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조명 축제라는 것들을 알고 선글라스를 끼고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 인천에서 오신 숯별분 소리 질러!
네. 네, 맞아요.
제가 잠시 마이크가 제 귀에 있다는 걸 깜빡하고 소리를 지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 어떻게 포레스텔라 알게 되셨어요?
팬텀 싱어 보고.
아, 그럼 그때부터 벌써 육 년?
네.
그럼 이쯤 되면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어, 포레스텔라의 가장 최애 멤버는 누구실지. 근데 최애 멤버와 단독 사진 찍게 해드릴게요. 진실되게 말씀해 주세요. 자, 누구시라고요?
조민규님.
자, 지금 뭐 여섯 개 도시를 돌고 있는데 거의 뭐 백 퍼센트의 확률로 조민규 씨가 자꾸 당첨.
아유, 거기에서 다른 멤버 부르기도 힘들겠다.
<laughs> 그럼 같이 셀카 한번.
아, 저 수팔님이 굉장히 배려심이 깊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어, 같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니, 점점 저희 콘서트에 가족 단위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시고 커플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세요. 아니, 오늘 어떻게 커플이세요? 어떻게 이렇게 커플로 이렇게 남자 콘서트에 오셨어요? 어떠세요, 느낌? 아, 이건 남자분한테 여쭤봐야겠다. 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
수원 사는 신재원이라고 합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어떻게 포레스텔라 콘서트 오게 되셨어요?
제가 여자친구 따라서 같이 오긴 했는데 작년에도 한번 왔었고 이제 올해도 같이 오게 됐습니다.
오! 아, 와, 아니, 그, 그 어떻게 좀 그 보통 이제 남성분들은 여성분들의 콘서트를 많이 가시는데 어떻게 그 이렇게 남자 네 명 있는 거 괜찮으세요?
아, 워낙 이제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이제 노래 노래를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저 귀호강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아니 근데 오늘 또 초록색으로 옷을 맞춰 입고 오셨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같이 한번 셀카 한번 같이 찍고. 와, 반갑습니다. 아이고, 같이 한번. 자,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요코하마에서 오셨다고요? はじめまして. 아, 근데 한국말을 잘 하시, 한국말을 좀, 아, 잘, 잘하시는.
예?
요코하마에서 오신 어, 성, 성함, 名前は?
요코? 아, 미치코.
여기는 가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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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아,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元気です。 아, 네, 이제 올라갈게요.
더 있다 오셔도 돼요.
아, 민규 씨 아직 폭탄 안 터진 것 같은데.
아니, 오늘, 오늘, 아니, 근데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세요, 오늘도.
어허. 아니, 인터뷰 한 번 더 하고 오세요.
한, 한, 한 분 더 해도 되나요, 시간이?
네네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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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어디에서 오신?
전 독일에서 왔어요.
아!
어, 근데 민규 씨보다가 한국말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laughs> Ich heiße 민규. 아, guten Tag.
아니, 그냥 한국말 잘하시는데 한국말로 하세요, 민규 씨.
아, 아, 예. 아, 예. 어, 무식함이 자꾸 들통날 것 같아서. 아, 근데 오늘 어, 그 저희를 언제 알게 되셨어요?
지금 한 이 년, 삼 년 됐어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포레스텔라?
사실은 그 히든싱어 봤을 때 거기는 게스트로 나왔어서 그래서 좀 너무 좋아했고 그래서 더 알게 됐고 그래서 좋아하게 됐어요.
와. 히든싱어 때 저희가 다중창을 불렀던 아, 케일 선배님.
와, 히든싱어 게스트로 나와서 저희 그때 처음 뵙고 그때부터 알게 되셨다고 하는데, 와, 진짜 보통 일이 아닌데.
와.
아, 그러면은 오늘 콘서트는 그럼 서울에서 오신 거세요? 아니면 인천에 계신?
아니, 서울에 지금 살고 있는데 근데 서울에서도 왔었어요.
아, 서울도 오셨었어요? 와, 그럼 오늘 만약에 사, 아, 사진을 찍는다면 저 세 명 중에 누구와 함께 사진을 찍고 싶으세요?
아니, 민규 씨 본인일 수도 있잖아요.
저, 저 말고. 네?
민규 씨, 네.
민규 씨 팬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최애가 민규님일 수도 있잖아요.
아이, 그게 아니.
그런 말씀 마시고 그러면 네 명 중에 누구와 사진을 하나?
사실을 말하면 민규 씨, 민규 씨는 두 번,
어, 그럼 첫 번째.
고우림 씨.
그럼 우리 빨리 달려가세요.
자, 자, 우림 씨 내려옵니다.
자, 지금은 빨라야 됩니다. 지금은 빨라야 돼요. 빨라야 돼요. 고림 씨 지금 빨라야 돼요.
자, 지금 빨리 오세요. 자, 지금 빨리 오세요.
자, 자, 제가 처음 이걸로 내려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포레스텔라가 글로벌합니다.
와, 오늘은 그 진짜 어마어마. 아니, 이게 원래 이렇게 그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뭐, 뭐, 말, 말, 네네.
왜 이렇게 한국말을 못하세요?
<laughs> 아, 근데 저는 굉장히 놀라운 게 지난번 고- 대구 공연 때도 독일에서 오신 분이 두 분
아니 제가 예, 맞아요.
맞아요.
인터뷰 했었잖아요.
독일, 독일 분이 계셨나요?
그리고 또 계셨어요. 엄청 독일에서
응.
아, 그날도 독일 분이 많으셨어요.
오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셨어요.
독일에 저희가 뭔가 있나요? 아,
어, 그럼 한 요즘에 또, 또 독일에서 오신 분 또 어디 계세요? 저 한 분밖에 없어요.
아 그렇군요.
아, 흔치 않은데 제가 자꾸 그런
예, 예, 예.
야, 대단합니다.
그 독일 분을 잘 찾으신.
잘 찾으시네.
네. 어, 아, 두,
어. 아, 근데 제가 진짜 독일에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도 아, 제가 슈바인학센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그래요? 아, 네네.
그리고 슈니첼도 굉장히 좋아하고, 아, 저는 그 한국말을 조금 어눌하게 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어, 포레스텔라 대단하다, 최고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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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사합니다. 어, 언제쯤 본인 고국으로 돌아가실 예정이세요?
<laughs> 아, 저요?
빨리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 아, 뭐, 한국말이 갑자기 잘 나오기 시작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조금만 더 있다가 갈게요. 예.
아, 아까 또 외국 분께서, 그 독일 분께서 또 민규 씨가 이제 사진 요청을 했을 때 두 번째가 민규 씨, 그리고 첫 번째가 우림 씨라고 했잖아요.
네.
어, 가슴 아플까봐 그 다음 순서는 묻지 않을 그런 마음을 먹기로 했어요.
뭐,
네. <laughs> 아무튼 저희가 어, 그 Sweet Dream으로 정말 열기가 이 이 큰 공연장을 가득 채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식은 것 같아요.
예.
다행히 다음 곡을 좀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민규 씨 참 이 자리 빌어서 문득 또 고맙다는 말을 좀 해주고 싶어요.
어, 어떤 말?
사실 같이 막 Sweet Dream 하고 그 전까지 막 달려오는 곡들을 하고 에너지가 막 턱끝까지 차고 막 했을 텐데 어, 또 이렇게 포레스텔라의 어떤 하나의 또 재미난 코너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laughs> 아,
약간의 맞아요.
민규 씨의 에너지는 진짜 인정. 네.
아니, 저는 뭐 Sweet Dream 하고 나서 에너지가 막 너무 막 넘쳐나요.
네.
아우, 막 Sweet Dream 네 번까지도 할 수 있겠는데, 그거 너무 여러분들과 말을 나누고 싶어가지고, 예, 그냥 천국을 찾았다고 생각합시다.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지금 더 라이트 콘서트를 보고 계십니다.
우!
저 여러분들 만나뵙고 여러분들 이렇게 잘 웃으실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오늘. 오늘 굉장히 일 부에서는 굉장히 다들 미소만 머금고 계셨는데 지금 저희가 볼 때는 이밖에 안 보이세요.
무슨 소리예요? 네. 그렇죠.
다 뭐 너무 잘 환하게 웃고 계셔 주셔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네.
그럼 요걸 이제 요 분위기를 이어가지고 다음 곡 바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네.
근데 오래 서 계셨으니까 이 곡은 사실 앉아서 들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편하게.